반갑습니다. 라인댄스 기본 동작 익히기 사 탄입니다. 사이드 터치 동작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두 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터치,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터치. 자, 오늘 배울 것은 Brush 동작을 배우는데 볼로, 앞 볼로 바닥을 스치면서 차고 올라갑니다. 보면은 볼로 스쳐서 차고 올라갑니다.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Scuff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뒷굽으로 바닥을 찹니다. 차서 올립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앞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뒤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Kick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킥은 앞으로 차는 것입니다. 차는 동작. 자, 앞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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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ick 동작 해보겠습니다. 뒤로 올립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Hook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Hook, 갈고리 모양으로 훅 재빠르게 잡아챕니다. Hook, hook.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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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Brush 앞벌로 차는 거, Scuff 뒷굽으로 차는 거, Hook 앞으로 갈고리 모양으로 올리는 거, Flick 뒤로 들어 올리는 것을 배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